혀짧은 아재, 네, 아재는 미식가입니다. 크림이 엄청 싸서 바로 잽싸게 동네 마트에서 바로 사왔죠. 네, 요걸로 우리 크림 파스타, 네, 베이컨 크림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죠. 요번에는 저 매콤한 베트남 고추를 넣지 않고 다음에 넣는 쪽으로 하고, 오늘은 고소한 맛으로 한번 베이컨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를 쭉 보시는 것과 같이 설명을 할 테니까 쭉 보시고 화면으로 그 다음 바로 재료 손질로 넘어가도록 하죠. 네, 혀 짧습니다. 베이컨 크림 파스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크림의 양과 스톡의 양이에요. 재료 손질하면서 잘 들어주세요. 네, 듣다 보면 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전편에서 아라비아따 소금을 안 넣고 면을 끓였잖아요. 궁금하지 않나요? 네, 혀짧은 아재가 그 궁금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스톡의 양이 그 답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면서 아, 왜 넣지 않았는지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끝까지 계속해서 만들어 보자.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재료들 중에서 순서대로 넣지 않아도 돼요. 이것저것 막 넣고 볶아도 돼요. 그리고 재료들이 다 안 익어도 돼요. 어차피 스톡 넣고 면 넣고 졸이다가 또 생크림 넣고 또 졸이다 보면 야채도 자연스럽게 다 익고, 네, 다른 재료 같이 다 익으니까 너무 네, 음식 하는데 파스타 만드는데 힘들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따라해 주세요. 그러면 아주 맛있는 크림 파스타가 만들어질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 만들어 보죠. 네, 재료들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스톡을 붓고 면도 붓고 좀 졸이다가 또 급하면 뭐 면이랑 스톡이랑 바뀔 수도 있죠. 네, 뭐 그거야 뭐 하는 사람 마음이니까요. 네, 그리고 뭐 제일 나중에 생크림도 넣기도 하고요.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재료를 한꺼번에 다 때려넣고 잘 졸이기도 하니까 그래도 뭐 맛만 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맛만 나면 뭐 좋은 거니까. 우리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고요. 파스타가 어려운 건 아니니까 지금 하는 이 아재표 크림 파스타는 쉽게 쉽게 따라하죠, 우리. 네. 뭐 화면에 보는 것처럼 막 순서대로 안 해도 되니까, 네, 다 때려넣고 졸여도 돼요. 그래도 또 이왕에 하는 거 야채 넣고 좀 다 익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면 넣고 그 다음에 스탁 넣고 좀 졸이다가 또 우아하게 또 생크림 넣고 좀 이렇게 걸쭉하게 또 만들면 맛있어지는 파스타가 되니까 그게 훨씬 낫잖아요. 네, 이제 생크림까지 다 넣었으니까 조금만 졸이면, 네, 됩니다. 아재는 약간 걸쭉한 걸 좋아해서 많이 졸이진 않을 거예요. 자, 지금 보는 것처럼, 네, 살짝만 조금만 걸쭉하게 만들겠습니다. 남은 스탁이랑 크림은 다음에 또 쓰죠. 할 게 많으니까. 네, 그러면 잘 보관해 주세요.